자, 이제 지금부터 잘못 찍힌 건 다 너 책임이야. 촬영 감독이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답답하네. 일단 아무것도 쓸 거 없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또 내가 잔소리를 또 얼마나 하실지.
너 맨날 촬영 감독인 척 다 하고 내가 뭐 해달라고 하면 엄청 신경질 부려요. 제가 이거 뭐 찍으라 그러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살 수가.
그럼 살지 마!
아, 그건 안 돼. 방금 운전하는데 저한테 카메라를 줬어요. 이거 보라고. 뭐 찍어? 찍지 마.
왜 저래 성질이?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.
이 전 컷은 다 빼놓고서 뭐 내가 승질 부리는 것만 찍고 있겠지.
됐어, 너 안 찍어.
아내를 어디서 내려줄까요? 어디서 내려달랬지? 여보?
저 교회 앞에.
교회 앞에 내려줘? 뭔가 굉장히 높은 곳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럼 여러분 어딜 가나 이렇게 오토바이 타는 아저씨들 항상 있어요. 가평처럼. 성에 도착했습니다. 꼭대기 올라오니까.
여기 이름 알았어. 오퀘니스부르크성.
보 케니스부르그?
오퀘니스부르크성.
오케이. One sparkling water를 먹고 스틸 워터 하나 먹고 시작하시죠. 뭔가 여기 성이 하이델베르크 성보다 좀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느낌?
그리고 더 뭔가 리얼해.
여기 약간 왕좌의 게임에 나오는 그런 성 같아요. 저기는 성주가 있던 뭐 방 같아요. 식탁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거 보세요. 약간 저런 동물 뼈 같은 거.
네, 뼈 있네.
얼굴 뼈나 뭐 이런 거.
침대가 있어요, 침대.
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우리의 직급은 직급이 아닌가? 뭐라 그러지? 계급은. <laughs>
이건 내 성이고 너는 여기서 포도주 만들고 있겠지. 응. 저 여인을 들라하라. 내 여자로 삼겠다. 리크위르라는 곳에서 또 차를 타고 콜마르로 갑니다. 콜마르는 쁘띠 베니스?
맞아요.
잠깐만, 여기 지금 쁘띠 프랑스 온 것 같은데? 여러분, 쁘띠 프랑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쁘띠 베니스라니까.
<laughs> 찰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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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<laughs>
알자스 지방의 좀 윗부분에는 스트라스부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남부 쪽에 콜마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행을 하실 때 둘 중에 한 군데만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굳이 저한테 고르라면 처음 가봤던 데라서 더 이뻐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쁘띠 프랑스가 더 이뻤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더 가볼게요. Hi라고 해볼까? Hi hi. 아무도 인사 안 해줬어. 내가 hi라고 했는데.
봉주라고 해야지.
아, 맞네. 프란체스카, 프란체스카, 프란체스카 옷을 입고 있어요. 아주 덥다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
굉장히 좋아해.
프란체스카.
영어 이름 프란체스코로 바꿀까?
여러분, 콜마르를 좀 많이 찍어볼라 했는데 아, 이게 스트라스부르랑 겹치는 게 너무 많고 그다음 엄청 이뻐 보이지 않아가지고 많이 찍지 못했어요.
<laughs> 아니야, 예뻤어.
예뻤어?
응.
여기 빵 샀어요.
히히.
밥이 너무 맛없어서
저희가 요즘 입맛이 없어가지고 저녁은 좀 간단히.
빵.
아이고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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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빵 잘 챙겨주세요. 이제 또 뭐 먹어봤자 맛도 없고 저 소식하면서 다니려고 합니다. 이제 또 뭐 먹어봤자 맛도 없고.
여보 많이 먹어. 난 안 먹어.
아주 결혼을 잘했습니다. 고기를 안 뺏어 먹어요.
여러분, 저희는 이제 알자스 렌트카 여행을 마치고 다시 차를 반납하러 갑니다.
반납길은 아주 스무스하죠.
네. 여보 어떠셨어요?
저 재밌었어요. 이제는 렌트카 해도 안 무서울 것 같아요. 차를 이렇게 좁게 돼?
남편이 주유하고 있습니다.
카드 좀 줘볼래, 여보?
네.
카드.
여기야.
아씨, 차를 잘못돼가지고 그냥 갔으면 잡혀갈 뻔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 아이고. 왜요?
이거 저거를 각자 사진을 찍어서 가서 나 이만큼 넣었다고 보여줘야 돼.
아, 원래 그런 거예요?
기억이 났어. 저번에 블로그 본 게.
아.
그냥 갔으면 우린 경찰서 가는겨. 허츠에서 차량 반납 무사히 완료했고요. 저희 이제 하루 쉬고 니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니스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
여러분, 짐이 안 나와요. 진짜 짐이 안 나오는데?